안녕하세요. 씨피시스템 주주 반갑습니다. 김감독입니다. 지금 여섯 시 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어, 먼저 축하의 말씀을 좀 전해, 전해드릴게요. 자, 드디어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십구 점 팔칠 경이로운 기록이고요. 자, 씨피시스템, 자, 너무 훌륭한 기업이죠. 자, 그동안 우리 주주님들 고점에서 많이 물리셨는데, 와, 이제야, 이제야 진짜 본격적으로 레이스를 밟는 것 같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뭔지 알고 있어요. 어? 도대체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냐? 자, 주식 투자에서 가장 힘든 게 바로 그 타점, 타이밍, 타이밍이죠. 자, 오늘 주식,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와, 진짜 이거 고점 아니냐? 왜? 그동안 아마 이때 많이 물리신 분들 아마 이번만큼은 진짜 아니기를 간절히 바란 마음 제가 누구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딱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십 분 안에, 자, 십 분 안에 우리, 어, 씨피시스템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는 해답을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느 타점이 제일 좋은 건지, 그리고 지금 어떤 상황이 돌아가는 건지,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앞으로 전망은 어떤 건지 제가 딱 세 가지, 딱 세 가지 대응 가지고 왔습니다. 일, 이, 삼. 자, 이상 여기보다 더 고점이 올라갈 경우, 횡보할 경우, 급락할 경우 딱 세 가지를 제가 가져왔는데 요것만 가지고 와도 수익 대응 충분합니다. 어, 정확하게 가져왔으니까요. 우리 주주님 저랑 같이 딱 십 분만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엄청나게 강력한, 어, 강력한 일단은 기사 내용 먼저 가져왔거든요. <clears throat> 이 기사를 보면서, 어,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제가 분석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기사는 이렇습니다. 자, 씨피시스템 현대차 미 전기차 공장 자동화, 어, 적용 소식의 상한가. 자, 우리 주주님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팩트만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정확하게 이천십팔 년도 요때부터 아진산업과 협력해온 내구성이 드디어 빛을 발한 거예요. 지금 요, 자, 현대차, 현대차가 그냥 아무거나 쓰겠습니까? 까다로운 이 현대차 소프트웨어 중심 공장 체제에 이 씨피시스템 기술이 표준으로 채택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이게 미국 공장으로 끝난 게 아니라, 자, 기사를 보면 저, 더 나와 있는데 지금 울산 등 국내 주요 생산 거점에서 적용 범위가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래서 이게 일회성이 아니고, 일회성이 아니고 향후 몇 년간 실적을 보장한다는 성장 엔진이 장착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상한가 지금 오천백오십 원 부근인데 세력들은요, 오늘 이 기사가 나올 걸 미리 알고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해오다가 오늘 기사와 함께 거래량을 터, 터트리면서 매물을 잡아먹은 거예요. 굉장히 영리하죠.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인데, 자, 계속 매수를 이어왔습니다. 어, 쭉 치고 올라왔는데 요새 끝일까요? 끝일까요? 자, 좀 분석해 볼게요. 제가 수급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금요일날 볼게요. 자, 금요일날 어, 지난 금요일날 십육 일을 좀 볼게요. 요날 외인이 외인이 삼만 이천사백사십팔 주를 매수했고 미리 간을 본 거예요. 반면 개인이요. 자, 반면 개인이 어, 이만 육천삼백구 주를 던졌죠. 세력은 이미 이때부터 매집을 시작한 겁니다. 굉장히 똑똑하죠. 자, 십구 일날 볼게요. 자, 십구 일날 외인이 어, 엄청나게 십구만 팔천백칠십이 주를 더 강력하게 쓸어 담았고 개인이 십구만 오천오백사십구 주를 팔고 나갔습니다. 아, 지겨워하고, 아, 지겨워하고 던질 때 세력이 입 벌리고 먹은 거예요. 자, 오늘을 봐야 합니다. 자, 오늘, 자, 자, 오늘 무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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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무려 거래량이 이천이백육십이만 주가 터졌어요. 역대급 기록입니다. 이거 상한가를 말아 올렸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쭉쭉 말아 올렸는데, 자, 오늘 수급의 결정타는 바로 외인입니다. 외인이 와, 구십칠만 삼천사백삼십사 주를 순매수를 했어요. 반면 개인들도 무서워서 익절을 한 겁니다. 자, 지금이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세력의 의도를 읽어야 돼요. 못 읽으면 안 됩니다. 자, 창구로 볼게요. 자, 신한. 신한 팔십사만 주. 자, 키움. 자, 키움 얼마입니까? 팔십일만. 압도적이지만 주목할, 주목할 점은 이 제이피 모건 서울이에요. 얘네가, 얘네가 구만, 어, 이만큼이긴 한데, 이만큼이긴 한데, 자, 지금 이 메릴린치와, 자, 잠깐만요. 자, 자, 계속 이어서 나갈게요. 자, 에러 나가지고, 자, 이 메릴린치와 같은 외국계 창구인데, 중요한 거, 중요한 거는 이들이 고점에서, 자, 이들이 고점에서 개인 물량을 완전히 장악하며 상가 물량을 걸어 잠근 거예요. 지금 현대차 미국 전기차 공장 로보웨이 공급이라는 초대형 재료를 등에 업고 외인 세력이 개인들 물량을 완전히 완전히 손바뀜 하고 손바뀜 시킨 거예요. 이게 팩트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자, 내일 분명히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든 다 대응됩니다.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내일 분명한 건요.
오늘 상한가 잔량이 충분히, 충분하게, 충분하기 때문에 주가 급등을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 자, 이때 꽤 높은데 우리는 이때 어떻게 하냐? 쫓아가는 매수가 아니고, 제가 중요한 거는요. 자, 호가창을, 호가장 체결 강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세력이 물량을 넘기기 시작하는 찰나에 제가 수익 실현하세요라고 제가 사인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제 문자를 보시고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 구간을 체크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자, 장 초반 흔들리면서 횡보할 수도 있어요. 왜? 그동안 전형적으로 많이 그랬거든. 많이 그랬거든요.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세력이 오늘 들어온 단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지루하게 박스권을 만들 수가 있어. 이때, 이때는요, 우리가 공매도 평균가가 오천백오십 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건 추가 매수 기회예요. 그래서 제가 횡보가 되면 추가 매수 타점을 문제를 잡아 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 자, 중요합니다. 차익 매물을 쏟아지잖아요. 하락이 됩니다. 왜? 분명히 고점이다 싶어가지고 왜? 예전에도 그랬거든. 많이 당한 거야. 차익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주주님, 우리가 요 금액, 요 부분까지 밀린다면 공포에 질려 투매하는 사람들 많이 터질 수 있는데 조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가, 가짜 하락인지 체크해 드릴 거고, 당연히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오늘 거래량이 실린 상한가 봉의 중간값은 아주 강력한 지지가 됩니다. 제가 창구별 매도세를 분석해서 여기서 버티세요. 또는 리스크 관리하세요. 사인 드립니다. 또는 만약에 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이게 만약에 가짜라면 이때는 완전히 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왜? 지금 호재 뉴스가 좋기 때문에 이게 가짜면, 가짜면 이거보다 좋은 기회가 없어요. 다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감독님, 그래서 지금 과연 매도를 하라는 거예요? 매수를 하라는 거예요? 어? 뭡니까? 라고 하신 분을 어, 좋은 질문입니다. 자, 주, 지금은요. 자, 제가 지금 당장 얼마에 파세요? 얼마에 사세요? 딱 잘라 말씀드리면 얼마나 시원하고 좋겠습니까? 하지만 자, 주식, 주식시장은요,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요. 항상 이래 왔잖아요. 자, 그렇다고 봤을 때, 자, 내일 제가 어, 내일 아침, 아침 시초가에 얼마에 형성되는지 장 시작하자마자 이 외인들이, 외인들이 더 사는지 아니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는지 보고 실시간 대응을 할 겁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위에 보이잖아요. 일로 문자 딱 두 글자 씨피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저장해 두고, 저장해 두고 내일 상황을 본 다음에, 본 다음에 우리 주주님 문자로 제가 어떻게 대응하라고 사인 드릴 거예요. 사인 드리고 수익을 우리 주주님 입에서 넣어 드릴 겁니다. 자, 아시겠죠? 중요한 거는 내일 엄청나게 주, 중요한 자, 황금 시간입니다. 황금 타점, 황금 타이밍이에요. 내일 놓치면 주주님 진짜 최고 찍었잖아요. 이때가 가장 올릴 수 있는 마지막 어떻게 보면 최고 수익 구간이에요. 잘 하셔가지고 수익 올려야 됩니다. 가장 중요해요. 내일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한번 문자 남겨주시라 하는 겁니다. 어, 지금이라도 제가 타점 잡아도 얼마나 편해, 저도 편한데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일 장중에 바뀌는데 제가 말한 거를 실수하게 되면 제가 책임질 수가 없잖아요. 누구도 책임질 수 없습니다. 내일 어떻게 예상합니까? 단 이런 데이터와 강력한 호재 뉴스 기반으로 우리는 특별한 악재가 있는, 있지 않은 이상 주식은 이상에 떨어질 수 없다. 떨어지면 가짜인지 진짜인지 확인해 드리고 가짜 확률이 우세할수록 이걸 더 기회로 잡아드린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자, 그럼 주주님 지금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아시죠? 자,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입니다. 진짜 얼마나 그동안 우리 주주님 제가 많이 기다리고 힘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엄청, 엄청나게 힘들었잖아요. 요번만큼이 어떻게 보면 최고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잘 판단하셔가지고 우리가 내일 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주주님 어, 꼭 문자로 남겨주셔야 됩니다. 어, 제가 방송에서는 진짜 말씀드릴 수 없어요. 자, 핸드폰 꺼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씨피, 씨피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어, 제가 내일 아홉 시 삼십 분 시작되기 전에 정확하게 문자로 사인 드립니다. 꼭 판단하시고요. 내일 놓치면 답 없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 들으면서 모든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분석해 드렸잖아요, 여러분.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진짜 우리는 내일을 노려야 합니다. 내일 반드시 노려야기 때문에 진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더 이상 더 이것보다 더 좋은 전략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엄청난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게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데 바이오입니다. 웬딜 맷집이 무려 일 년, 임상 결과 곧 나옵니다. 결과 나와주면 대폭등락 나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그냥 수익 올릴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종목명, 종목명 플러스 이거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어, 이거 가격까지 싹 다 잡아드립니다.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딱 선물 주세요. 어, 수익 올릴 수 있는 이거 저리의 마지막이에요. 이것도 진짜 딱 우리 씨피시스템 주주만 드리는 겁니다. 딱 마지막 기회 다 찾아가시고요. 자, 내일 진짜 우리 씨피시스템 내일 진짜 어떻게 보면 결전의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 어떻게 보면 황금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고요. 하여튼 내일 수익 나시기를 바랄게요.